네, 안녕하십니까, 울트라비니군입니다. 오늘은 카에이드에 왔습니다. 사실은 제가 전면만 버텍스 1100으로 바꾸려고 했었는데, 와, 확실히 버텍스가 겁나 좋아서 제가 이번에 돈을 조금 더 써서 전측면, 후측면만 좀 교체를 하려고 합니다. 아이들도 좀 가끔 햇빛을 많이 쐬게 되면은 뿌옇게 되는 현상 때문에 좀 많이 불편해 하더라고요. 그래서 애초에 모델 Y는 오랫동안 갖고 갈 거기 때문에 틴팅 필름은 제가 좀 좋은 거 한다는 주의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때 잠깐 말씀을 드렸던 환자분 있다 그랬잖아요. 제가 틴팅을 하면 제가 꼭 여기다 맡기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이거 카에이드라는 그 사업장이 생긴 지가 얼마 안 된 거지 틴팅을 맡긴 데는 되게 오래됐단 말이에요. 저분입니다. 저분 환자분입니다. 제가 뭐 직접 얘기를 하진 않겠지만 저분이 환자분들의 특징이 이제 뭐 인터뷰나 뭐 그런 거 잘 안 해요. 직접적으로 저분은 말을 하지 않고 그냥 실력으로만 보여주시는 분이라서 저 환자분한테 맡기면 차 굉장히 잘 하십니다. 말을 안 해요, 저분은. <laughs> 작업만 하십니다. 작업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입니다. 이번에 그 버텍스 1100으로 하고 난 다음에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도저히 안 되겠어서 전측면만 좀 바꾸려고 해요. 원래 50에 30씩 하거든요. 근데 이번에 제가 30, 15로 다 바꿨어요. 그 이유가 버텍스가 밝아서 겉에서는 안 밝아.
네.
겉에서는 똑같이 어두운데 실내에서 보면은 50, 30 하니까 밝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다른 필름으로 하면은 조금 어두운 30, 15로 해야 저한테 맞더라고요. 네, 그러면 저는 전면 쪽에는 30 했으니까 측전면 15, 측후면은 프라이빗 필름 때문에 30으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버텍스 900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제가 사실 버텍스 필름 써보기 전에는 저 역시도 선택의 폭이 좀 넓었거든요. 이런 필름도 써볼까 저런 <laughs> 필름도 써볼까 그랬는데 버텍스 한번 써보고 난 다음부터는 딴 거 쓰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면은 예, 오늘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작업 완료되신 거죠?
네.
여기 뒤에는 지금 농도가 30인 거죠?
네, 뒤에는 30%로 했어요.
<laughs> 네. 자, 이렇게 작업이 완료가 됐습니다. 제가 환자라고 말씀드린 이유를 아시겠죠? 좀 집에 가고 싶은데 집에를 보내주질 않아요. 솔직히 저는 그렇게 이런 틴팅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막 세부적인 부분을 디테일하게 보지는 않아요. 물론 당연히 깨끗하게 해주면 좋겠지만 적당히 해도 되는데 이분들은 정말 적당히를 안 해. 그래서 저는 어쨌든거나 저보다 분명히 예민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저보다 더 잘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오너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만약에 하실 거라면 카에이드에서 틴팅을 하시면은 진짜 뭐 굉장히 만족스러우실 겁니다. 집에 가고 싶으셔도 아마 안 보내주실 수도 있어요. 그런 부분 확인하시고 틴팅 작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저는 오늘로써 전면 모두, 전측면, 후면까지 모두 루마 버텍스 시리즈로 전부 다 작업을 했습니다. 전면 1100이고요. 전측 후면 15, 30, 15 그렇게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그럼 이렇게 모델 Y를 와이프한테 선물을 딱 드리고 저는 또 EV9 작업 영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울트라비니군이었습니다. 여기는 예술의 전당에 있는 카에이드인데 여기는 사실 제가 이렇게 홍보를 하지 않아도 워낙 찾는 분들이 많으셔서 걱정은 하진 않습니다. 어쨌든 이거는 뭐 홍보 목적은 아니고요. 내돈내산 여기밖에 할 곳이 없어요. 감사합니다. 울트라비니군이었습니다.